안녕하세요, 헨리 트레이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코어 안정화 운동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제가 앞에 잡은 이 라텍스 밴드를 이용해서 운동을 하실 건데, 집에 만약에 이런 밴드가 혹시 있으시면 어, 같이 하시면 되는데요. 혹 이 운동을 하실 때 혼자는 하기가 좀 힘드시기 때문에 이 인 일 조로 꼭 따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이런 라텍스 밴드가 없다고 하시면 앞전에 보여드렸던 어, 코어 안정화 운동에서 어, 손을 이용해서 하는 트레이닝이 있었습니다. 그거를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저랑 여기 선생님이랑 같이 해보실 건데요. 일단은 음, 라텍스 밴드를 선생님이 잡아주시고, 그렇죠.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다리를 한번 쭉 펴주시고요. 어. 자, 먼저 이 상태에서 우리가 몸으로 쭉 당겨서 내려오시면서 호흡을 들어 마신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후 뱉으면서 올리실 거예요. 자, 올라가는 동작을 총 다섯 번씩 오른쪽 왼쪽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호흡 들어가시고, 코 당기시고, 그렇지. Up. 하나, 다시 호흡 들어 마시면서 쭉 내리시고 후 뱉으면서 후, 둘, 다시 호흡 들어 마시면서 쭉 당기고 후, 세 개. 좋아요. 두 번 더 호흡 들어 마시면서 쭉 당기고 후, 스톱. 자, 반대쪽도 한 번만 해볼게요. 다시 한 번 더 호흡 들어 마시고 후, 좋습니다. 다시 호흡 들어 마시면서 봉합 주시고 후, 다시 호흡 들어 마시면서 쭉 당기면서 다시 후, 세 개. 자, 두 번만 더 해볼게요. 다시 호흡 들어 마시고 쭉 당기면서 후, 좋아요. 다시 한 번 더 호흡 당기면서 쭉, 오케이, 잘했습니다. 천천히 주시고. 자, 요 동작 하실 때 난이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. 만약에 선생님이 당기실 때 제가 약간의 살짝 당겨주시면 어, 텐션이 좀 더 느껴지시겠죠? 그러면 코어의 힘이 조금 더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상으로 헨리 트레이너였습니다.